말라가 에어비앤비 집을 찾아와서 오늘 하루 저녁을 묵고 있습니다. 산속 높은 곳에 아, 통나무로 해갖고 집을 지어놨는데 너무 멋있게 지어놨어요. 앞쪽에는 멋있는 산들도 있고요.
어제 내 생일이었는데 어떻게 숙소를 잡아갖고 오다 보니까 이거 스페인 이쪽 남쪽에 어떻게 시골 마을까지 찾아 들어오게 돼가지고 오는 길에 너무 웃겼는데 비포장도로도 막 오고 해서. 근데 집이 너무 아담하고 경치도 풍광도 너무 좋고 매트리스가 또 죽음이었어요. 최고 편하게 잘 잤어요. 너무 좋았어요. 특별한 경험. 이제 출발합니다. 숙소가 이렇게 산꼭대기에 있는 집이에요. 아, 이게 말도 안 돼.
문 열어줘.
주인이 뭐 대문 열어주러 지금 차로 이러고 나와야 되는데요. <laughs> 너무 웃기는 거야.
Someone said your name had to turn around.
이제 집을 벗어났습니다.
Everything comes back in the blink of an eye. It's like you're you're still mine.
바이바이.
아유, 너무 웃겨. 아, 하늘도 너무 예쁘고 좋다. 아, 여행 다니까 이런 경험도 하는구나. 아, 재밌어. 너무 재밌지 않아요?
재밌지. 그래도 당신 어저께 푹 잘 자서 다행이다. 그래도 생일, 생일 아주 좋은 데로 와서 지내고 가네.
아, 너무. 어, 어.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를 지금 차를 빌려가지고 구석구석 지금 다니고 있어요. 너무 멋있다. 가세요. 저기 하얀 마을이 있는데 저기 뭐지? 하늘까지 멋있어.
안테케라 자연공원.
에서 아, 안테케라 자연공원 뭐 그림이 좋다 그래서 지금 찾아가고 있어요. 한 사십 분 걸린답니다. 아우, 옆에는 지금 밀밭이에요. 밀밭이 지금 아, 죽인다 아주 뷰가.
아, 이 뒤쪽으로 더 멋있어.
It's like you're mine, you're still mine. We skip the small talk, 'cause you know me better than I know myself. Oh my, it's been a while now since I saw you, but it feels like yesterday somehow.
어, 너무 시원하다. 튀어가지고 너무너무 시원하고. 야,
Time has stopped. Strains of violet rays coming over me. Must have been dreaming it all.
야, 이 집은 뭐냐? 폐가가 됐어. 엄청 오래된 집 같은데. 아까 멀리서 보이던 하얀 마을로 들어왔어요. 이 마을을.
Were about me. Must have been dreaming it all.
응?
'Cause I couldn't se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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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이거 완전 굽이굽이 이렇게까지 차가 높이 올라갈 줄은 진짜 어, 상상도 못했네.
Way beyond me.
음.
But I take the chance now.
그림으로 아까 막 점점이 보이던 집들, 그 집들 중에 하나야.
I still look at us like before.
아까 막, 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막 그랬던 그 속으로 지금 우리가 들어있는 거야. 그지? 음, 세상에.
저 건너편에서 저 도로가 보이네.
어, 도로 보이지?
'Cause now I know that I, I still look at us like before. There's something beyond this open
어쩜 세상에 이게 지금 몇 미터나 올라오는 거야, 차가. 한 삼천 미터 올라온 것 같아, 느낌은.
저기 바다가 보여?
어, 여기 남쪽이니까 여보 조심히 운전해. 한, 아무리 경치 좋아도 한눈을 팔지 맙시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여기 너무 지금 높이 올라오고 너무.
양귀비 밭이야, 길 옆에. 어우.
We must prepare for the worst scenario.
어우, 지금 뭐 이건 비행기 타고나 볼 수 있는 view야. 아우, 웬일이야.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I can go through it all no matter what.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진짜. 아우, 무서워, 나는. 무서울라 그래, 내가.
It's over me,
세상에 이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차를 타고 이렇게까지 올라오냐? 아우, 무서워.
무섭게 뭐가 무서워. 어이구, 참나.
아, 웬일이야. 아,
이야, 신난다, 신나. 으아! 저거 봐. 아이고.
아, 천천히 가, 무서워.
'Cause now I know that I, I still look at us like before. There's something beyond this open door.
입장료는 안 받나 봐.
Maybe we can go further than we used to go.
하는 데는 없잖아.
'Cause now I know. 여기가 지금 안달루시아 지방인데 어, 토르칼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왔고요. 어,
Pero de todas formas luego no la pongo la peliculilla, la primera vez, luego ya no.
Porque es que si no. 여기서 오늘 사하라 못 가겠다. <laughs> 여기를 못 벗어날 것 같아.
사하라 내일 아침 일찍 봐도 돼.
조금만 더 이쪽으로 나오세요. 예, 그림 좋아요. 이쪽으로 가세요. 아우, 어디 무슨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아. 지구상에 또 이런 데도 있구나. 나는 뭐 저기 터키에 거기 뭐 그 이름도 그렇게 생각이 안 나. 거기가 멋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도 못지않게 멋있는 것 같아.
잘 보고 카메라 봐.
아유, 좋은, 좋은 거 잘 보고 갑니다. 정말 끝내주게 멋있었어요. 이제 론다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지피에스가 안 돼가지고 한참 버벅거리다가 고속도로를 또 탔어요. 어, 내비가 안 되니까 완전히 그냥 바보가 되네.